말 타러 가요, 저. 진짜 제대로 된 삶을 살겠습니다. 저도 혼자 렙업하기 싫어요. 어? 나 렙업했다. 나 렙업했다. 말 타러 가요, 저. 근데 말은 어디서 사는 거예요? 말은 사람한테 사요? 말을 사는 장소가 있어요? 아, 파는 가게가 있어요? 근데 이게 캐릭터마다 탈 수 있는 동물이 달라요? 자기가 태어난 장소에서 살 수 있어요? 저 오그리마에서 태어났어요. 듀로타. 아, 다르다고요? 캐릭터마다. 오크는 늑대. 아, 트롤은 랩터. 랩터 타고 싶진 않아. 차라리 늑대. 저 늑대가 좋아요. 제 맘에 드는 외모에 그런 거 고를 수 있어요? 아, 블러드. 아, 맞아. 브렐이 타조 타고 다니는 거 봤어요. 빨리 가서 구경하고 싶어. 와이번 생각해보면 엄청 특이한 동물이네. 사잔데 날아다니는 거잖아. 한시 방향에 있다 그랬어. 여기 있다는 거죠? 명예의 골짜기. 여러분, 이제 말을 어디서 사는지 알려줘야 돼. 명예의 골짜기에서. 말을 어디서 사요? 오른쪽? 여기? 왼쪽? 여기? 여긴가? 사냥꾼의 전당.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엘프러너? 늑대 사육사!
힘과 명예를
늑대 사육사 찾았다.
다시 명예롭게 싸우기.
찾았다. 여기 이거 누구야? 표시를 안 해줘, 지도에. 우와, 구경 좀 해보자. 날쌘 회색 늑대. 날쌘 갈색 늑대. 길들인 회갈색 늑대. 예쁘다. 구경하는 건가 봐요, 여기서. 길들인 광포한 늑대. 길들인 갈색 늑대. 날쌘 회갈색 늑대. 얼만지 보자, 일단.
적적
아무것도 못 사는데요.
아부
탈 것 타기는 누구한테 배워요? 아, 옆에 있는 엔피씨한테 배우는 거래요. Where is? 제 칼다르, 칼다르? 여기 있다.
록타르.
초급 타기. 수습 타기는 안 배워. 60레벨. 이제 살 수 있다.
반드시 승리하시오.
3개 중에 골라야 돼요. 여러분, 늑대 왜 이렇게 싸요? 막 3,000골드라 그러지 않았어요? 8골드를 누가 못 사? 그러니까 회갈색 늑대 어딨어? 회갈색 늑대, 광포한 늑대, 갈색 늑대. 이거 3개 중에 고르는 거야. 잠깐 외모를 보자.
싸우는 자에게 힘을.
잘 봐요, 여러분. 회갈색 늑대예요.
회갈색 늑대 이렇게 생겼어요. 나랑 어울리나? 자, 길들인 광포한 늑대. 잠깐, 갈색이랑 회갈색이 뭐가 달라? 다른 거야 이거? 회갈색 잘 봐. 회갈색? 이게 갈색인데 더? 이 갈색이 더 이쁜데? 길들인 갈색? 골랐어요. 길들인 갈색 늑대로 쇼핑하겠습니다.
비바람을 불러일으키자.
아, 길들인 갈색 늑대가 아니야. 갈색 늑대 뿔삐리. 샀어.
가서 반드시 승리하기.
우와, 우와, 오? 와? 오? 어? 어? 오! 어때요? 나가서 타볼래요. 어? 엄청 빠른 건가? 점프는 무거워서 그런지 좀 둔한데요. 근데 밖에도 밤이네. 부하님 여기 있다. 오! 오, 여러분! 이거 봐요. 저희 랩터랑 늑대 탔어요. 근데 왜 트롤이 더 이렇게 늠름해 보이고 나는 왜 이렇게 키가 작고 그런 거 같냐? 달려가 볼까요? 하나, 둘, 셋! 와! 엄청 빠른데? 자, 스톱, 스톱! 제가 내려볼게요. 시작! 가봐요. 이속하는 거랑 비슷하다, 그죠? 여러분, 이제 퀘스트 하느라 시간 버릴 일 없어요. 너무 뛰어다닐 필요 없어요. 적당히 뛰어다니면 돼요. 여러분, 제대로 배워서 30부터는 진짜 제대로 된 삶을 살겠습니다. 자, 저 건들지 말아보세요. 자, 은신해서 이거 기절시키기를 쓰면 쟤는 움직이지 못해. 그냥 놓고 가는 거지. 도망가는 거지. 만약에 내가 도망가고 싶은 상대가 있다면 이렇게 도망가는 거지. 근데 가서 한 대 때리면 얘가 살아나죠. 그래서 보통은, 아이고 때리지 마요.
지금은
보통은 내가 혼자 다닐 때는 은신을 해서 목조르기나 비열 습격을 써야 되는데 기절시키는 게 좋은지 피해를 입히는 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근데 기절을 일단 시킨 다음에 때리는 거지, 몇 번. 4초 동안.
그쵸? 그리고 만약에 나랑 얘가 전투 중이라면, 아이고 아이고, 전투 중이라면 1번 후려치기를 해서 행동 불가 상태를 한번 만들어. 그럼 행동 불가하죠? 안 움직여지죠, 부하? 4초 동안 또 이걸 때려. 혼자 하려면 기습으로 하는 게 좋고, 혼자 기절하는, 그래, 기절시키는 게 편해요, 처음에는. 근데 인던에서는 피해를 계속 입혀야 되니까 목조르기가 좋다. 지금 버블이 5개니까, 아, 급소 가격은 또 하다가 내가 급소를 날리면 기절을 하는 거군요. 그럼 내가 기절 이렇게 하면 얘 기절했지? 기절했어요? 저 안 때려져요? 맞아요? 그럴 때 한 대 때려. 그리고 오케이. 그럼 보통 나는 은신해서 비습을 많이 쓰겠네, 혼자 있으면. 그럼 비습을 써. 그런 다음에 얘를 때리는 거야. 버블버블이 쌓였죠? 그럴 때는 R이나 T를 써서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기력이 얘가 조금 늘지. 파열 같은 걸 써서 이제 얘를 죽이는데, 난도질은 왜 넣는 거예요? 아, 난도질 중간에 써줘야 빨라진다고. 아, 난도질은 습관적으로 해야 되는 거구나. 진짜로 대결해볼래요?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조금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너무 떨어져 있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됐어. 난 됐어. 나 늘었어. <laughs> 저 버블 표시 알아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독 어디서 배워요, 독? 아, 독해를 해야 돼요? 어, 이거 받았다. 이거 하러 가야겠네. 가자, 걸어가자. 말 타니까 되게 좋다. 아, 모든 게 업그레이드 됐어. 이제 기술도 공부했고, 속도도 빨라지고.